우와.
50도, 50도 되겠다, 50도. 우와. 이게 지금 대낮에 새우 먹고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산지에서 여기 다시 홍성호를 찾았습니다. 요즘 홍성호가 뭐 조황이 좋다 해서 와봤는데 배수가 된 상태에서 물은 더 안 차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수심 한 1m권에 제방 옆에 갈대밭에 지금 대편성을 했습니다. 여기 떡밥하고 지렁이에는 잔씨알이 나온다고 해서 여기서 참붕어하고 새우를 좀 채집을 해서 밤낚시에는 참붕어와 새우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산지에서 그래도 뭐 마릿수 대물하고 이 홍성호에도 나온다는 긴급 정보가 있어서 왔는데 저 사람들 엄청 많습니다. 근데 많은 자리를 피해서 이쪽으로 왔는데 맞바람이에요. 시작부터 또 범상치가 않습니다. 지금 되지 뭐. 이 제방 쪽에 붙었을 경우 대물이 출몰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기대심이 아주 많습니다. 다 세워놨네. 고기 들어와 있네. 아이고야. 옥수수만 써도 되겠는데? 아유, 첫수가 야, 7치네, 7치. 옥수수 잘 먹네요. 대박이 또 시작인가요? 마릿수? 야, 이런 날 또 만나기 쉽지 않은데 그날이 오늘인가 역사를 또 만들어 봅니다. 어휴. 야, 신기하게 옥수수만 골라서 먹네. 옥수수하고 사이사이 났는데 옥수수만 골라서 먹네. <laughs> 뜨겠습니다.
이야, 7치. 아따, 힘 좋다. 야, 다 옥수수로 해야 되겠나봐. 자, 한 8치급 되는 붕어입니다. 아주 하얗지만 붕어가 튼튼합니다. 우와, 우와. 얘는 9치 되겠다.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오지? 어미, 떨궜어요.
지금 대낮에 덩어리가 나왔습니다. 이야, 보자. 우머, 대박이다. 우와, 이게 42도 더 되겠는데? 응? 이게 42밖에 안 나오냐? 50도 되겠다, 50도. 우와, 이게 지금 대낮에 새우 먹고 나왔습니다. 이야, 야, 이게 42도냐? 들지도 못하겠다. 어마어마한 고기 하나 나왔네. 이야, 대낮에 홍성호 이런 고기 나옵니다. 자,
야, 씨, 우리는 같이 아무것도 하지 마. 42라고?
42도 더 되겠는데.
우와.
자, 아주 축하한데.
어이구. 아니야, 아니야. 9치, 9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사자 보고 나니까 애기 같네. <laughs> 아, 어떻게 첫수에 사자라는 바람에 이거, 야, 9치가 작아 보입니다, 이거. <laughs> 9치 한 마리 했어, 9치. 오랜만에 낚시하니까 막 낚싯대도 감기고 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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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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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쓰는 거 봐라. 이야, 우, 씨알 좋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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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하, 다 나와서 빠뜨리네. 야, 이게 짧은 데서 나오네. 야, 이게 짧은 데서 나오네. 아, 이제 뜰채 들어야겠다. 하도 놓쳐가지고. 야, 홍성호에서 이런 붕어 만나기가 쉽지 않은데, 매일 6, 7시가 주종이었는데 이렇게 씨알 좋은 게 나올 때가 있어요. 아, 진짜 진짜 기분 좋습니다. 야, 새우에도 그래도 자잘한 게 나오네. 아, 오랜만에 잡았네요. 7치. <laughs> 오, 크다. 오, 크다. 월척이다, 월척. 우후. 32.5, 33 가까이 되네요. 이야, 멋집니다. 지금 현재 시간 3시가 넘었습니다. <laughs> 32가 나왔습니다. 32. 아주 멋집니다. 힘 좋은 홍성호 월척입니다. 우와, 우와.
야, 또 떨어질까봐. 아유, 찌 맞추고 있으면은 입질을 하네. 이렇게 예쁘게. 아, 얘도 뭐 꽉 차나, 꽉 차지 않고 월척에 가까운 아홉치입니다. 와, 아주 멋지네. 날라오네, 날라와. 이야, 힘은 월척급입니다. 힘이. 아이고. 오, 우와. 여기 주종이 아홉치야. 우와. 여기 주종이 아홉치야. 아, 얘 월척이다. 뜰채다, 뜰채. 30이 좀 안 됩니다. 아주 멋있습니다. 이야, 힘 너무 좋다. 큰 새우를 하나 달아보겠습니다. 찌를 옮겨놨네. 아이고, 가만있어, 가만있어. 여기는 무슨 아홉치가 줄 서서 나와. 아, 얘는 여덟치 될려나? 여덟치. 이야, 옥수수에 여덟치입니다. 새우 달아야겠네. 일단 사자 더 한번 얻어먹고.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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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털지마, 털지마. 와, 여기서 입질을 자주 하는구나.
I don't really know what comes next. I'm just doing my best, even though I'm so stressed out. Everything just feels like a test that I fail, so depressed when I can't seem to get out.
But something deep inside won't let me quit. I swear that I'm inspired by all this shit. Tell me that I can and I won't. That's what guides me. 지가 그냥 사라져버려. 아주 심심하면 한 번씩 나오네요. 일곱치가. 아이고, 오랜만에 입질했습니다. 오랜만에. 아유, 일곱치. 아, 노을이 너무 예쁘다. 이거 여러 해 먹었겠는데. 아이고야. 아니, 다 걷어놓고 가고 몇 개만 해놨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아니고.
얘는 걸려있다. 오, 오, 뭐가 묵직한데? 에이, 뭐 채비 걸려서 이런 건지 고기가 걸려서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아, 얘가 아니고 얘였구나. 아이고. 아. <laughs> 아유, 뭐 8치나 9치 될 정도인데 완전 삼켰어요. 어떡해. 27이네. 9치나 되네요. 그래도. <laughs> 길쭉한 9치입니다. 9치. 자동빵 9치입니다. 짜잔. 입질 좋아. 오, 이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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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29. 9치가 너무 멋집니다. 9치 붕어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현재 시간 11시 한 20분이 다 돼가는데, 입질이 가끔가다 뜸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난로도 다 꺼지고 지금 <laughs> 상황이 상황인지라, 오늘 충분히 마릿수 했기 때문에 내일 아침 다시 아침장이 더 좋을 것 같아서 오늘 밤낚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laughs> 마릿수로 충분합니다. 오늘은 대박입니다. 대박. 이만 마치겠습니다.
여기는 4자 퍼레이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 금방 잡은 4자, 금방 잡은 42, 어제 잡은 4자입니다. 아이고, 축하들 드립니다.